네, 오랜만에 뵀는데 혹시 까먹으실 수도 있으니까 제 이름은 정희웅이라고 합니다. 네. 요즘 그냥 오전 오후로 계속 운동만 하고 있고요. 이제 빨리 회복하려고 그냥 운동에만 전념하고 있습니다. 지금 러닝까지는 뛰고 있고 아직 통증이 조금 있어가지고 러닝까지만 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네. 이제 수술한다고 하니까 좀 어디 뭐 전쟁 나가는 것처럼 <laughs> 걱정을 많이 해가지고 애기들이 좀 많이 보고 싶어 했는데 수술했을 때, 근데 지금은 이제 오히려 더 좋아하고 빨리 축구했으면 좋겠다고, 네, 그렇게 응원하고 있습니다. 애기들. 예. 일단 팬분들 즐거운 명절 보내시기 바라겠고, 또 앞으로도 부천FC 경기 계속 있으니까 응원 열심히 해주시고, 저 뭐 경기장에서 만나게 되면은 또 인사 반갑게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저도 부천FC 응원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